디엔세이프 지표 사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롱 포지션 규칙입니다. 녹색선과 적색선이 교차하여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후 캔들이 녹색선에 닿았을 때 롱 포지션 시드 사십 퍼센트 진입합니다. 캔들이 적색선에 닿으면 나머지 시드 육십 퍼센트 진입합니다. 가격이 평단가에 도달했을 때 육십 퍼센트를 정리하고 사십 퍼센트를 홀딩합니다. 이런 식의 분할 진입은 반대로 튀는 움직임에 오히려 평단가를 낮추어 리스크 관리 및 수익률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익절은 전고점 또는 지지 저항 라인으로 잡습니다. 손절은 캔들이 붉은 밴드를 이탈하여 마감하면 바로 손절입니다. 숏 포지션 규칙입니다. 녹색선과 적색선이 교차하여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후 캔들이 녹색선에 닿았을 때 숏 포지션 시드 사십 퍼센트 진입합니다. 캔들이 적색선에 닿으면 나머지 시드 육십 퍼센트를 진입합니다. 가격이 평단가에 도달했을 때 육십 퍼센트를 정리하고 사십 퍼센트를 홀딩합니다. 익절은 전저점 또는 지지 저항 라인으로 잡습니다. 손절은 캔들이 붉은 밴드를 이탈하여 마감하면 바로 손절입니다. 그리고 트렌드 그래프 활용법입니다. 먼저 하단의 트렌드 그래프 위아래로 천, 마이너스 천 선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데드 크로스 후 캔들이 녹색선에 닿았지만 하단 트렌드 그래프에서 색이 다른 역추세 신호가 나오면 진입하지 않고 관망합니다. 한 번 더 역추세 신호가 나오면 관망 또는 역추세 매매 중 선택합니다. 역추세 매매를 선택했다면 즉시 시드의 사십 퍼센트 일 차 진입합니다. 만약 가격이 반대로 튄다면 전고점, 전저점 부근에서 육십 퍼센트 이 차 진입합니다. 가격이 평단가에 도달하면 이 차 진입 비중 육십 퍼센트는 정리하고 일 차 진입 비중 사십 퍼센트는 홀딩합니다. 손익절은 보통 전고점, 전저점 부근으로 잡지만 손익비를 최소한 일 대 일 점 이 이상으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또 하나, 이렇게 추세선 간의 이격이 좁을 경우에는 매매 타점이 나왔더라도 관망하다가 이격이 생기고 나서 진입하는 걸 추천합니다. 또는 녹색선이 아닌 적색선에서 시드 사십 퍼센트 일 차 진입만 시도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중치입니다. 하단에 트렌드 그래프 시그널이 캔들의 시그널보다 중요합니다. 시그널이 겹쳤다면 캔들 시그널은 배제하고 트렌드 그래프의 신호를 기준으로 매매합니다. 지표 사용 시 십오 분, 한 시간 봉을 기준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코인으로 십구억을 벌었습니다. 저의 매매 기법과 노하우를 많이 녹여낸 지표입니다. 이 주 동안 백육십팔 명이 지표를 요청했습니다. 오백 분까지만 드리겠습니다. 설명란 링크 확인하세요.